집안에 복을 불러오는 달항아리 액자를 소개할게요. 미니멀하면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는 다복 달항아리 액자는 풍수 인테리어로 현관이나 거실에 걸어두면 좋은 기운이 가득할 거예요. 개업이나 집들이 선물로도 딱 좋답니다. 캔버스 재질이 주는 은은한 아름다움의 80x80cm 넉넉한 크기로 공간에 포인트를 더해보세요. 풍수 인테리어 효과는 물론 미니멀한 고급스러움까지 갖춘 디자인. 개업, 집들이 선물로 이만한 게 없을 거예요. 캔버스 재질 특유의 은은한 아름다움은 덤. 직접 구매하신 분들의 후기를 들어볼까요? 이사하면서 거실 인테리어를 바꾸고 싶어 구매했는데 유행하는 달항아리 그림이 실제로 보니 훨씬 예쁘다는 후기가 있네요. 80x80cm 사이즈가 거실 벽에 딱 맞고 밋밋했던 공간의 포인트가 되어 만족스럽다고 합니다. 캔버스 재질이라 그림이 더 따뜻하게 느껴진다는 이야기도 있네요. 현관 풍수 인테리어를 위해 구매하신 분은 깔끔한 디자인이 어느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고 특히 흰색 벽에 걸어두니 더 예쁘다고 하시네요. 꼼꼼한 포장 덕분에 안전하게 배송받았다는 후기도 있으니 안심하고 구매하세요.